네, 조은누리 양 실종 사건에서 보여준 이례적인 대규모 합동 수색 작전은 실종자 찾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줍니다. 조은누리 실종 사건을 계기로 현재까지 생사조차 알 수 없는 장애아동 실종자를 따져보니까 5년 동안 충북에만 8명이었습니다. 보도에 심충만 기자입니다.
조은누리를 찾으려는 경찰과 군, 소방 인력들이 끝없는 행렬을 이룹니다. 여기에 지자체와 교육청, 민간 단체까지 그야말로 합동 작전입니다. 11일 동안 현장에 투입된 인력은 거의 6천 명. 수색 지형이나 기간 등에 따라 다르지만 연인원 100명대에 불과했던 한 실종 사건과 비교하면 이례적인 규모입니다. 조기 발견 확률에 영향을 미치는 수색 규모가 천차만별이니 조양처럼 실종자 모두가 생환하는 것도 아닙니다. 최근 5년 사이 생사조차 알 수 없는 충북의 실종 장애 아동만도 8명에 이릅니다.
그 부모들이 생각이 났거든요. 진작에 빠른 대처가 돼 있어서 그분들이 실종 장애인분들이 품으로 들어왔으면 하는.
지난 2015년부터 충북에서 발생한 실종 신고는 비교적 출동이 시급한 장애아동과 치매 노인만 추려도 2,400여 건. 경찰 인력은 최대치로 동원해도 조양 수색 전체 인력의 절반에 불과한 데다 동시다발적인 모든 실종 사건에 총력 투입하기도 어렵고 나머지 절반을 감당한 군 인력은 임무 수행 일정에 지장이 없는 선에서 여건에 따라 인력을 지원할 뿐이어서 실종자 수색 규모는 그때그때 다른 것입니다.
타 지방청에서도 충북청과 군과 어떻게 이렇게 긴밀한 협조를 이루어서 발견을 하게 되었는지 문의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군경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조은누리 양 실종 사건을 마무리한 경찰은 음성에서 실종된 86세 노인을 찾느라 또 일주일째 수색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